이런 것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할게요. 제가 컷해서 editing 하면 되니까.
일단 이에이피라는 과목이 있는데 일단 그거는 한마디로 영어예요.
음.
그래서 영어가 일단 총 네 과목으로 나뉘는데 그게 또 네 과목으로 나뉘는데 그게 이제 listening, speaking, reading, writing 이렇게 나뉘어요. 약간 아이엘츠랑 비슷한데 절대 아이엘츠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처음에 교수분들도 그거를 이제 가르치실 때 이건 절대 아이엘츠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고 강조를 하는 부분이고요.
음.
Speaking 같은 부분은 대부분 이제 journal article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약간 똑같이 critical analysis를 통해서 그룹 팀원과 discussion을 통해서 이제 옆에 심사위원분들이 계시고 카메라와 그래서 그걸 이제 한번 formative를 한번 speaking test를 일 학기 때 하고 이 학기 때 이제 실제로 summative test를 거쳐요.
음.
그리고 writing 같은 경우는 약간 아이엘츠 writing과는 좀 다르게 저희가 어, 절대 번역기를 쓰시면 안 되고 절대 파파고 이런 거 쓰시면 안 되고 어떤 거를 배우냐면 journal article을 가지고 저희가 그거를 분석하고 그거를 통해서 저희 단어로 문장을 만들어서 저희가 에세이를 천오백에서 이천 자를 써서 내야 돼요. 그래서 그게 한 세 개, 네 개 정도 에세이를 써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리스닝은 이제 그나마 좀 괜찮아요.
승현 씨 고생했네.
리스닝이 약간 아이엘츠 리스닝이랑 좀 비슷한데 그냥 이제 가서 들으면서 multiple question 고르고 약간 이런 문제고 그다음에 리딩은 조금 어렵죠.
음.
상당히 아이엘츠랑 좀 되게 달라요. 묻는 질문들이 아이엘츠에서 어, 묻고자 하는 그 질문의 영역과 질문의 유형과 이 이에이피 과목에서의 리딩이 원하는 질문, 그리고 내가 어떻게 이거를 이 글에 대해서 어프로치하는 거에 관한 그 방식이 굉장히 달라요.
음.
그래서 공부하시면서 알게 되실 거예요.
음.
그렇게 네 과목을 해서 총 통틀어서 그건 육십오 점이 넘어야 돼요.
육십오 퍼센트.
네. 그게 넘어야 이제 패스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또 한 번 영어의 중요성이 생각나는 거죠. 그래서 영어가 육십오 퍼센트 이상 되지 않아서는 안 받겠다라는 거니까 한마디로 영어 실력이 그 정도는 돼야 뉴캐슬 입학해서 공부를 하는데 지장이 없죠.
승현 씨는 이제 사실 여기 오기 전에 영어를 써서 공부를 했던 경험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막상 고등학교를 딱 졸업하고 영국으로 오는 친구들한테 사실은 우리가 어학연수를 좀 하라고 해요.
네. 저도 어학연수를 했었는데 사실 저는 처음에 어학연수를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것도 어쨌든간 돈을 내고 저희가 기관을 통해서 공부를 하는 거니까 별로 나에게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그때 실력은 아이엘츠가 오 점 오 정도 간당간당 했었거든요.
음.
근데 어학연수를 통해서 직접 이제 항상 영어를 쓰는 환경에 노출되면서 한국에 있으면 솔직히 한국어밖에 안 쓰잖아요. 아무리 하려고 해도. 그래서 어학연수를 통해서 공부를 아이엘츠를 직접 과목별로 하다 보니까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거 덕분에 제가 아이엘츠 실력을 올리는 데 도움이 많이 돼서 어학연수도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을 수는 없지만 대부분 영어 실력을 단기간에 빨리 올리고 싶다라는 분들은 어학연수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음.